안녕하세요 여러분, 설악펍하우스입니다. 일요일 아침이고요. 방금 전까지 진짜 바람이 어마무시하게 불었었는데 또 거짓말처럼 바람이 또 소강 상태로 변했네요. 언제 또 바람이 불지 몰라서 아이들 잠깐 지금 나와서 좀 바람 쐬게 하면서 여러분들께 소식 전해드리고 있습니다. 아참, 노아하고 허스키 어디 갔어? 허스키! 요 두 아이들은 영상에 이제 안 나오는 날이 더 많을 거예요. 오늘 날씨가 춥고 바람이 좀 많이 불어서 지금 방에 같이 있는 상태인데요. 평상시에는 이제 예외 없이 분리를 좀 시켜야 될 것 같아서, 이게 저희 애들만 있는 게 아니고 사실 꼬리도 있는데, 물론 꼬리한테 지금까지 막 공격하고 그런 적은 없었는데 항상 만에 하나라는 걸 생각해야 되는 입장이다 보니까 여러 가지로 좀 이 노아하고 허스키, 아, 이 사랑이구나.
허스키는 분리를 시킬 겁니다. 어저께 댓글에 허스키 안 보인다고 이제 걱정하시는 분도 계셨었는데, 제가 영상을 매일 올리고 거기에 이제 내용을 다 전달을 한다고 하는데 또 영상을 못 보시는 경우도 있고 그러니까 한번 다시 말씀드릴게요. 이 노아는 흥분을 잘해요. 노아가 누굴 공격하고 이러는 건 아닌데, 노아가 지금은 이렇게 차분하지만 뭔가 간식 내지는 제 목소리가 좀 하이톤, 이렇게 막 즐거운 하이톤 있잖아요. 이제 그런 게 되면은 막 흥분을 해가지고 이 전체적인 분위기가 막 굉장히 많이 어수선해지거든요. 그래서 노아하고 허스키를 분리를 시키는 겁니다. 그거 하고 또 바람 불기 시작하네요. 오늘은 진짜 햇살은 굉장히 밝은데 바람이 많이 불어서 체감 온도가 확 떨어지고 있어요. 아이들하고 일찍 실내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가자, 방에 들어가자. 가자, 가, 들어가, 빨리 가자, 방에 가자. 아이 추워. 들어가자, 가자. 들어가. 샹이. 말리. 아이고. 이제 아이들 곧 잘 겁니다.